안녕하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텃밭이 이제 완전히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 그죠? 자, 자, 겨자 상추부터 배나무, 이거 청상추, 사과나무, 이거는 쑥갓, 앵두, 감나무, 밑에 상추. 엊그저께 여기 너구리가 이제 내려오거든요. 너구리 상추가 엄청 예뻤는데 너구리가 와서 난리 고통을 찌게 가서 없어요. 근데 새로 심어놨는데 안 올라오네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제, 이제 이제부터 이제 자리를 이제 얘네들 이제 다 잡았어요. 이것도 화분에 들어있는 거. 부지깽이 나물부터 시작해서 다 상추. 이건 방풍, 전구지, 이게 이제 미나리. 엊그저께 뜯어갖고 우리 아한테 보내고, 애들한테 보내고, 엄나무, 보리똥, 이건 딸기. 딸기 옆에 돈나물도 있고 상추도 있고. 이거는 이제 상추 제대로 자리 잡아 올라오네. 아, 이제 제대로 오네. 이래 올라와야 된다니까. 이렇게 아름답지 않아요? 치거리도 있고. 이거는 뭐더라? 지금 뭔지를 모르겠네. 그 부지, 부지깽이 나물. 이것도 상추예요. 이것도 이제 올라오기, 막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죠? 예쁘죠? 이거는 쪽파. 구월달이나 돼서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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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말라갖고 씨할 거예요. 새로. 아직까지 죽순이 안 올라옵니다. 자, 얘 보면 토마토. 아닌데, 이게 뭐지? 오이인갑다. 오이. 저 끝이 가지. 가지. 이렇게. 이쪽으로는 가지. 그리고 앞에는 토마토 쫙 있고, 돈나물 봐요. 돈나물. 와, 돈나물 뜯어야 되겠다. 진짜 커졌네. 돈나물이 개체가. 이야, 돈나물. 그 이쪽에 있는 건 이제 배추인데, 그저께 요, 요 뽑힌 자리는 김치 담았어요. 제 비파리여가지고. 지금 대신에 상추 조금 심어놨고, 저 끝들이 배추. 여기는 이제 고구마, 꿀고구마라 해가지고 꿀고구마 심어놨고, 이쪽에는 참외, 쫙 참외. 그리고 이쪽으로는 수박. 이쪽으로는 쫙 수박이에요. 여덟 개. 맞나? 하나, 둘, 셋. 이거 아홉 개네. 수박. 이게 수박이, 수박, 수박, 수박. 수박. 이건 참외. 그리고 옥수수 가에 쫙 심가져 있죠. 옥수수. 이거는 삶아 먹는 옥수수고, 이게 끄끄스 다 옥수수. 이거는 초당 옥수수라 해가지고 센 걸로 먹는 거예요. 안 삶고 그냥 먹는 초당 옥수수고, 이쪽으로 배추 크죠? 벌레도 묵고 나도 묵고 약을 안 치니까. 응? 뭐야, 메뚜기도 이거 뭐야, 파란 거 뭐지? 여기. 자, 요게 새로 만 저들었어요. 전구지고, 이거 어제 심은 거. 이거, 이거, 이거 땅콩. 땅콩, 땅콩, 땅콩 심어놨어요. 쫙, 이런, 이런 게 세 개. 이거는 이제 감자. 감자 쫙. 저쪽 푸른 것도 감자. 그리고 이게 땡초. 땡초. 이것도 땡초. 고추. 이거는 아삭고추. 아삭이고, 이건 당뇨고추고, 이거는 무슨 고추지?
이게 당뇨고추고 이게 가지고추네. 네. 여기 쪽파, 땅콩, 그리고 호박 싱가지 있고 호박 여섯 개 쫙 저쪽으로. 이 뽕나무거든요. 올해 열매 많이 열릴 거 엄청 열려 있어요. 여기 어디 땅콩. 이거는 씨바들 대파. 여기도 이거 보실래요? 올라오고 있죠. 엊그저께 비가 그리 왔는데도 이렇게 상추 올라오고 있어요. 노지 상추. 저쪽에도. 그리고 이건 새로 뭘 심어야 되는데, 하, 일단 심을 걸 생각을 조금 해보고, 이 비닐을 씌워야 되거든요. 씌워가지고 여기도 땅콩, 땅콩 쫙. 이거는 풋마늘인데 그냥 마늘로 키우고 있어요. 풋마늘 더 이상 뽑아먹을 저기가 안 돼서. 그리고 여기도 상추인데 올해는 잘 안 올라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다 상추예요, 상추. 상추, 상추. 상추, 상추. 지금 복만들이란 게 새로 비닐 씌워야 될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뭘 심어야 될지 여러분 의견 받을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게 파인데, 쪽파. 근데 이거 작년에 여기 엄청 크게 이게 뭐지 깻잎을 심었는데 깻잎이 저 다 뽑아버렸는데 씨가 날라가지고 사방에 지금 깻잎. 전신은 깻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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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깻잎. 좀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쪼별이에요. 오늘은 우와, 텃밭에 내가 영상 올려놨는데 작물 이것저것 다 심어놓고, 아, 풀도 다 뽑고 일단은 밥 먹을 거예요. 배가 고팠어. 아, 또 날씨도 억수로 좋다. 좋다. 에이, 뚝딱이 왜.
음, 음, 향도 좋고. 그리고 김치 이거는 우리 배추 봄, 여름 배추로 해야 되나? 이게 봄 배추로 해야 되나? 얼갈이식으로 심었는데 이게 너무 커져 버려갖고 김치 담았어요. 근데 이게 제피파리를 넣고 해놨더면 진짜 맛있네. 제피향이 너무 좋아, 제피향이. 어, 맛이다. 이건. 아, 엊그제 비가 얼마나 왔는지 아직까지 밭에 물이 막 지글지글하네. 짠. 고갈비.
와, 손 좀 쓸게요. 뒤에 붙은 살이 이런 게 맛있어요. 이런 게. 짜자자잔. 어, 물입니다. 좋은 상추 먹어야지. 상치가 그렇게 빨리 안 큽니다요. 뭐야, 왜 이래. 꽁 소리 들었죠? 꽁, 꽁. 꽁은 진짜면 너구리도 많고, 너구리가 상치 밭을 다 베려가지고, 아, 참, 몇 번을 내가 지금 새로 허물고 심고, 허물고 심고. <coughs> 너구리를 잡을 수가 없네. 결론은 막, 니도 묻고 나도 묻고 하는 거지. 꽃상추, 청상추. 우와, 뭐야, 뼈다귀. 아유, 신랑이 있으면 빼따기를 다 골라줄 낀데 신랑이 없어갖고 일보러 가서 살코기 한 덩 넣고. 오늘은 밥이 조금 많네. 먹을 수 있을라나? 알래요? 음, 음.